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매지코 스피커 신형입니다. S5 마크 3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매지코 이 브랜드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쪽에서 설립된 하이엔드, 초하이엔드 스피커 메이커입니다. 이 스피커 메이커를 창립한 알론 울프가 얼마 전에 국내에 내한을 했었었죠. 이 알론 울프는 정말 입지전적인 인물이에요. 현대 스피커 이 설계에서 뭔가 문제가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일거에 다 해소하고 오직 드라이브 유닛에서 나오는 최고의 dynamics와 해상도, 이 sound staging을 살리려는 이런 스피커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계속 진화시켜 왔습니다. 원래 하이엔드 오디오, 이 오디오 분야에서는 내부적으로 뭔가를 개발을 해서는 기술적인 진화를 이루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하이엔드 브랜드들은 뭐 우주항공이나 군사, 의료 뭐 이런 쪽하고 협업을 해서 최첨단의 테크놀로지를 가져와서 응용해서 사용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엿볼 수 있는데, 매지코 같은 경우는 기술 이사라는 분이 따로 계십니다. 이스라엘에 계신 야이어 타맘이라는 분이 그쪽 이스라엘의 이제 물리학자인데, 그분이 여러 가지 드라이브 유닛, 소재, 진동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해서 미국에 있는 매지코 이 스피커에 투입을 해서 계속해서 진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우선은 매지코 스피커가 지향하는 이런 그 설계 어떤 컨셉이랄까요? 설계 철학은 뭐냐면 드라이브 유닛을 일단은 굉장히 최고 성능으로 만들고 그 외에 나머지 인클로저, 크로스오버 이런 것들로부터 악영향은 최소화시키는 그런 설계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스피커에서 인클로저와 크로스오버는 정말 필요악이라고 하거든요. 인클로저는 사실 드라이브 유닛의 전면파와 후면파가 섞이면 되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박스에 가둘 수밖에 없는 이런 형태가 되어 버렸는데, 사실 인클로저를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여러 가지 안 좋은 부분들도 생깁니다. 필요하지만 폐해가 있는 그런 존재죠. 그래서 회절을 없애기 위한 디자인, 그리고 내부의 어떤 정제파나 이런 걸 없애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 디자인을 추구를 하고 있고요. 크로스오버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매지코가 진화시켜온 라인업은 맨 엔트리 쪽에 A, 시리즈 A가 있고, 그 다음에 S 시리즈, 그 다음에 최상위로 M 시리즈가 있습니다. 최신형 S5 마크 3인데요. 2024년형입니다. 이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S5 마크 3가 나온 데는 맥락이 있어요. 2022년도에 M9이라는 초유의 전대미문의 매지코 플래그십이 태어납니다. 지금 옆방에 있습니다, 사실은. M9이라는 스피커는 정말 기존의 매지코의 M 시리즈 중에서도 훨씬 더 또 진화한 드라이버 기술, 그 다음에 뭐 enclosure, 그리고 active crossover 기술까지 투입된 전대미문의 그런 스피커고요. 일단은 그 스피커가 나온 이후에 일반적인 다른 하이엔드 메이커도 그렇지만 최상위 플래그십 한 회사의 상징적인 모델을 개발한 이후에 하위 모델의 그 연구 개발한 그 결과들을 쭉쭉 나눠주면서 이 라인업을 완전히 이노베이션 하게 되죠. 그 다음으로 S3 마크 3가 나왔습니다. 예, 작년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S5 마크 3가 또 이렇게 나왔어요. 그 M9 훨씬 더 상위급의 그런 여러 가지 설계 기법이라든가 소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투입돼서 상당한 업그레이드가 됐겠죠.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 스피커에 대해서 짤막하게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이가 1m 22cm 정도 되고요. 무게는 한쪽에 118kg 정도 되니까 어마무시하게 좀 무겁습니다. 이게 혼자서 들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단 유닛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닛은 tweeter는 언제나 매지코가 자랑하는 1.1인치 다이아몬드 코팅 베릴륨 tweeter입니다. 다이아몬드를 증착시킨, 화학적 증착 방식으로 증착시킨 그런 tweeter고요. Mid-range가 6인치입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10인치 베이스 우퍼가 두 벌이 달려 있어요. 나노텍 드라이버를 사용하는데 이게 M9에서 8세대까지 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진동판부터 시작해서 그 바스켓이라든가 모터 시스템, 내부의 voice coil, 모든 것들, spider 모든 것들이 다 급진적으로 진화를 했는데 그쪽 그 M9에 투입됐던 그 나노텍의 기술이 여기에 투입돼서 이제 8세대로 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mid-range와 우퍼에 투입된 이 진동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진동판이 이게 굉장히 독특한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노그래핀으로 강화시킨 카본을 쓰고 있어요. 겉에서 보면 카본 직조 구조가 보입니다. 근데 내부에 이게 그 진동판이 있으면은 이 바깥쪽과 안쪽 양쪽에 그 나노그래핀 카본 소재를 입히고 그 중앙에는 알루미늄 honeycomb, 벌집 구조에 그 알루미늄이 아주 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삼중 구조로 돼서 샌드위치로 딱 압착시킨 그 소재를 진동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S5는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우퍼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이었는데 이번에는 mid-range부터 우퍼 뭐 이 모든 것들을 다 8세대 나노텍 드라이버로 완전 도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M 시리즈와 다른 게 뭐냐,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유닛 자체는 똑같지만 enclosure 구조나 소재 이런 부분에서는 또 등급이 나눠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S5 이전 버전에 비해서는 일단 드라이브 유닛 진동판의 변화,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그 모터 시스템이나 뭐 바스켓이나 여러 그 섀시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많이 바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외부에서 공개된 뭐 이런 자료들을 살펴보면 훨씬 더 드라이브 그 유닛이 driving이 좀 더 쉽게 되도록 그렇게 설계했다. 그런 내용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크로스오버를 살펴보면 elliptical symmetry crossover라고 명명을 하고 있어요. 매지코에서 설계한 이 크로스오버 어떤 형식인데 여기에는 링크비츠 라일리 24dB slope로 완성을 하고 있고요. 내부에 보면은 매지코는 뭐 문드로프나 뭐 이런 굉장히 고급 소재들로 완전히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크로스오버는 뭐 상호 변조 왜곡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위상 shift, 크로스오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위상 shift라든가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그런 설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enclosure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single wiring이에요. 매지코는 거의 모든 스피커들이 이제 single wiring만 선택을 하고 있죠. 지난주에 알론 울프가 왔을 때 제가 한번 물어봤었는데 bi-wiring을 해서 개인들이 이제 앰프 매칭해서 쓰게 되면은 이게 약간의 위상 shift가 발생할 수가 있다. Phase shift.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들이 만든 active crossover 시스템을 쓰지 않는 이상은 single wiring으로 쓰는 게 더 좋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enclosure 같은 경우는 매지코 하면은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 full 알루미늄으로 enclosure를 만든 모습이고, 이게 모든 이 접합 면들이나 이런 데 보면은 각진 곳이 없어요. 각진 곳이 없는데 이런 것들은 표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회절 현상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아마도 기존 그 마크2나 오리지널 S5랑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또 enclosure의 어떤 진동들, 그런 것들을 이전 버전들도 상당히 훌륭했지만 거기서 더 좋은 그런 enclosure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폴리텍 레이저 진동계를 이용해서 진동을 거의 극한의 그런 수준까지 내린, 그런 인클로저를 사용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내부 용적 자체도 더 늘렸습니다. 더 늘리고, 하지만 이 스피커의 공칙 임피던스나 이런 것들은 또 동일해요. 공칙 임피던스 4옴이고 감도는 88데시벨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보면은 정말 소재 공학, 그 다음에 디자인, 산업 디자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공학적인 요소들이 모두 결합된 걸로 보이는데, 여기에 또 더해서 정말 이 스피커는 측정까지 자신들이 정말 굉장히 정밀하게 측정을 해서 설계를 해요. 그냥 미적인 요소를 감안해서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다 3D 시뮬레이션, finite element 분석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향적으로 가장 뛰어난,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됐고요. 거기에다가 Klippel near field scanner라고 혹시 아시나요? 요즘에 가장 진화한 주파수 특성, 그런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측정 기구인데 로봇입니다. 스캐너 일종의 로봇이어서 이 니어 필드에서 계속 측정을 해가지고 수천 번의 측정을 통해서 가장 완벽한, 그런 드라이버의 성능, 인클로저의 특성 이런 것들을 계속 보정에 보정, 계속 교정을 거듭해서 완성된 그런 스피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인 특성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기술적인 부분들로만 보면 제가 볼 때 현대 하이엔드 스피커 중에 이보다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스펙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고 이게 과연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나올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소스 기기는 DCS의 로시니 네트워크 플레이어와 clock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앰프는 이탈리아의 하이엔드 메이커죠. 오디아 플라이트의 프리앰프 넘버 1 마크 3, 그 다음에 파워앰프는 넘버 8 monoblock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여러 음악을 들어봤는데요. 일단은 몇 곡, 녹음한 곡 들어보시면서 어떤 음질 내주는지 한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Abend ist, die Sonne ist verschwunden und der Mond strahlt Silberglanz. So Des Lebens schönste Stunden fliehn vorüber wie im Tanz. Bald entflieht des Lebens bunte Szene und der Vorhang rollt herab. Es ist unser Still, des Freundes Träne fließet schon auf unser Grab.
Some people say a man is made out of mud. A poor man's made out of muscle and blood. A muscle and blood and a skin and bones. You've got a mind that's weak and a back that's strong. You load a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a deeper in debt. Say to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ause I can't go Peter, don't you call me to the company store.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ome on. Well, I was born on a morning when the sun didn't shine. I picked up my shovel and I walked to the mine. I loaded 16 tons of number 9 coal, and the strong boss said, well, bless my soul. You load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deeper in debt. Saying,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Yeah. I was born one morning in the drizzling rain. A fighting and trouble have been my middle name. I was raised in the canebrake by an old mama lion. Can a white tone woman make me walk the line?
네, 뭐 첫 곡도 그런데 이런 성악곡이라든가 여성 보컬이라든가 하여튼 약간 높은 옥타브의 이런 그 주파수 대역에 좀 몰려있는 이런 음악들 들어보면은 일단은 이 다이아몬드 베릴륨 tweeter의 성능이 상당히 잘 표현이 됩니다. 전 이 트위터, 그러니까 저는 베릴륨도 좋아하고 다이아몬드 베릴륨 이런 tweeter도 좋아하는데 확실히 그냥 베릴륨보다는 다이아몬드 증착시킨 베릴륨 tweeter가 훨씬 더 좋아요. 일반적인 뭐 바워스 윌킨스의 다이아몬드보다는 좀 더 쾌감이 있습니다. 좀 더 사람한테 좀 침투하는, 그런 그 매력이 있고요. 아큐톤 다이아몬드나 이런 거는 좀 차가운 면이 있거든요. 굉장히 예리하긴 하지만, 근데 그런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질감 표현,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좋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포칼의 베릴륨, 역돔 이런 것들은 쾌감은 굉장히 좋지만 그것보다는 좀 더 온도감이 있습니다. 완전 차가운 이런 소리는 절대 아니다. 예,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곡, 뭐 제프 카스텔루치 뭐 이런 곡들 들어보면 중간중간에 이제 저역 쪽이 이제 굉장히 깊이 있게 훅 떨어지는, 그런 장면들 보일 수 있는데, 일단 미드레인지, 이 3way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미드레인지의 분리예요. 사실 미드레인지가 mid bass woofer와 같이 결합된 그런 2way에서 3way로 가면 정말 미드레인지의 어떤 디테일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살고, 미드레인지가 그렇게 살아나면 전반적으로 훨씬 더 소리 듣기가 좀 편해집니다. 어떻게 쥐어짜는, 미드와 베이스 쪽이 완전히 결합돼 가지고 그냥 좀 쥐어짜는 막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넉넉해져요, 이게 사운드가. 그런 면에서 이 6인치와 베이스 우퍼의 결합이 만들어내는 그런 환상적인 중저역을 들을 수 있는데, 보면은 매지코는 이게 의상에 관해서 굉장히 철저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스피커를 평가할 때 일단 일반적인 뭐 평론가도 그렇고 어떤 계측을 하는 사람들도 일단은 요즘 매니아들도 뭐 주파수 특성만 상당히 많이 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뭐 지향성이나 위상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이 가장 민감해하는 거는 이게 시간축 오차에 대한 부분들이거든요. 예. 시간차를 가지고 사람이 양쪽 귀를 가지고 시간차와 데시벨 차이 이걸 가지고 사물의 위치를 구분하고 imaging을 느끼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매지코는 굉장히 뛰어나다. 그러니까 뭔가 어떤 뭐 이미지, 사진 이런 걸 봤을 때 그 위상이나 이런 것들이 좋지 않으면 이렇게 흔들리는, 약간 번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이 카메라로 치면은 정말 포커싱이 pinpoint 딱 맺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게 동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은 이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매우 빨라요. 잔향을 뭐 길게 늘어뜨린다거나 아니면은 중고에 비해서 저역 쪽이 느려서 저역 쪽이 약간 delay 되면서 따라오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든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envelope 특성이라 그러는데 어택부터 시작해서 소리가 attack, decay, sustain을 지나서 딱 릴리즈 되는 이런 구간들이 아주 자연스럽고, 그게 좀 delay 되거나 어디가 숭숭 좀 빠진 듯한 느낌이 들거나, 번지거나 뭐 이런 느낌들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스피커를 앞에 커튼을 가린다든가 아니면 눈을 감고 있으면 스피커 자체는 그 존재 자체가 좀 사라져요. 스피커는 사라지고 그냥 음악만 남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런 피아노 협주곡이나 좀 대편성 들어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다가옵니다. 그 눈을 감으면 이게 무대가 쫙 펼쳐지는, 그런 광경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매지코 이 S5 MKIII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도 이전 그 버전에서 상당 부분 좀 많이 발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전반적으로 그리고 매칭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전 버전에 비해서 좀 더 드라이빙이 좀 쉬워졌다. 그래서 좀 더 이런 막 금속 인클로저에 엄청난 다이아몬드, 베릴륨, 뭐 카본, 그래핀 막 이런 강성의 정말 이런 소재를 진동판으로 쓰면 소리가 너무 강성이지 않을까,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차갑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점차로 매지코도 요즘 버전으로 오면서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고 차갑지 않고, 훨씬 더 음악적인 울림들이 점점 더 늘어나는 약간 그런 추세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매지코의 신제품 S5 마크 3를 살펴봤는데요.
어떤 회사든 마찬가지지만 기술이 발전할수록 오히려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물감을 느끼게 하는 이런 것보다는 사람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고 오래 들어도 피로하지 않은 정말 그런 쪽으로 계속해서 진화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매지코 S5 마크 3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디오 평론가 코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